다른 순찰차 지원 근무를 하고 다시 저희 관내로 복귀를 하던 상황이었습니다. 운전자가 한 명은 안에 갇혀 있는 상황이고 노크를 이렇게 똑똑똑똑 해봤는데 특별하게 뭐 반응이 없더라고요. 운전석 안쪽에 연기가 꽉 차 있었어요. 괜찮으세요?
신호위반 사고거든요. 신호위반한 가해 차량하고 충격하고 이제 피해차가 전도된 거예요.
어이구, 예, 들어가네.
어머, 쟤 하나. 어떡해.
자, 던졌어. 뭐, 쟤 튜브 잡으러 간다. 잡아라, 잡아라.
잡았어.
한 놈 나왔다, 나온다.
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, 쟤.
그때 빠져가지고 아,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때마침 소방관들이 보이더라고요.
다행히 뭐 두 학생 모두 경미하게 저체온증 증상만 조금 있었고요. 보온하면서 바로 병원으로 이송했거든요.
사실 저는 그 장수소방서 장계 119 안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형학입니다. 저도 많이 추웠는데 학생들이 겪는 위험보다 제가 겪는 위험이 더 감당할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같이 구조 작업을 하였습니다. 그 해마다 그 빙판에서 그 사고가 나서 안타까운 일이 많이 발생하는데요. 경각심을 가지고 거기 얼음 위에는 꼭 올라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.
누가 자전거 타고 가면서 연기 나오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시커먼 연기가 막 나오더라고.
불꽃이 일단 밖으로 보일 정도면은 그 화세가 가장 강력한 최성기이기 때문에 옆 건물로 불이 번질 우려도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출동하게 되었습니다. 물을 쏘게 되면은 수증기가 많이 발생해서 구조 대상자가 큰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불을 섣불리 끌 수 없었습니다.
현재 행정대 방수. 연결해서
멀티탭의 문어발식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과부하가 일어나가지고 거기서 화재가 시작된 게 아닌가 추정을 하고 있거든요.
딱 보는 순간 드디어 이제 밀린 숙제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마음이 너무 떨렸습니다. 처음에는 설마 아니겠지 그런 기대를 하고 CCTV를 확인한 순간 동일범의 범행을 확인하고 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.
99%는 그 사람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1%가 혹시라도 우리가 엄한 사람을 잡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한번 기다려봤는데.
뒤따라 붙은 걸 이제 눈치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저 시장 밖으로 황급히 발걸음 옮겨서 도주를 시도했고요. 처음에 관련한 긴급체포입니다. 지금부터 3시간부로 무전지구대로 긴급체포합니다. 아시겠죠? 전과 16범의 동일 전과가 15범이 있는 걸 확인했고요. 무전시장을 범행 대상으로 삼고 범행을 계속 이어갔던 것 같습니다.
119입니다. 지금 사람들이 그분을 던진 것 같은데 지금 CPR 중이거든요. CPR 중에 있어요. 잠깐 전화 끊지 마세요.
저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시민분들이 심폐소생술을 잘 해주셔가지고 의식과 맥박은 돌아온 상태였는데,
오케이, 올라와. 배추 올라온다. 아, 좀만 더 숨 쉬어볼게요. 떨어진다. 이동할게요, 바로.
이제 뇌로 가는 산소가 좀 부족해지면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어서 산소 마스크 통해 가지고 산소 공급을 계속 실시하였습니다. 근데 또 풀로 쓰다 보면은 1시간? 네, 1시간 정도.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서 사이카 분들이 등장을 했습니다.
김영구급대인데 현재 사이카 앞에 한 대 따라오는 중.
저희 자치경찰단에서는 제주도 내 심정지 및 중증 외상 환자의 신속한 병원 이송을 위한 응급 차량에 대한 에스코트를 지원을 하고 있었습니다.
무사히 후유증 없이 퇴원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잘 에스코트 해주셔가지고 빠른 이송 신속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.
저희가 이렇게 에스코트 하는 게 첫 케이스였는데 부담도 되고 걱정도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막상 이제 환자분도 건강을 회복한다는 소식을 듣고 동료들끼리 뭉클하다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.
약간 고양이 목소리 같이 아 살려주세요 작은 목소리로 그런 소리가 나와가지고 찾다 보니까 밑에 보니까는 빨간 옷을 입고 누워 있는 거예요. 저 안쪽에 보면은 저 안쪽 저 밑에 있죠.
최초 구조 대상자는 좁은 골목길에서 한 번 더 좁은 골목길로 들어가는 여기 통로 밑에 추락해 있는 상태였고요. 공간이 너무 협소했고 어떤 구조 방법을 선택해야 될지 좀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가스 배관에다 연결해서 도르래 시스템을 설치했고, 위에 있는 구조대원이 로프를 잡아서 당기면 적은 힘으로 많은 무게를 들 수가 있거든요.
조금만 조금만 참으세요.
평소에 사람이 다니지 않는 길이라서 신고가 조금이라도 늦었거나 그랬으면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었는데 신고가 빨리 이루어져서 저희도 구조를 빨리 할 수 있었습니다.